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참 좋은 계절이 우리를 기대하고 또 설레게 합니다. 많은 철학자들이나 또 뭐 그렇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이 왜 사나 이런 생각들을 할 것입니다. 우리 이 땅에 태어나면은 참 불행인지 행복인지는 알 수 없지만은 태어난 것 자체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큰 축복인데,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면 벌써 부모들에 의해서 우리의 그 경쟁 체제가 구축이 되고 분주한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릴 적부터 학원을 다니기 시작하고 경쟁을 해야 되고 등수를 매겨야 되고 그 수치란 개념에 의해서 늘 억울, 어, 억눌리는 그런 <clears throat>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고, 또 세상에 나와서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상위권 몇 프로에 들기 위해서 또 몸부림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이러다 보면은 우리가 왜 사는가? 이 땅에 나와서 이렇게 경쟁 사회 속에서 정말 제이 이인자는 취급도 받지 못하는 이러한 어, 불공평한 사, 세상에서 무슨 낙으로 살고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는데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을 살아야 될까? 세상은 살아가는 그러한 원칙이 있습니다. 어떠한 순위 또는 몇 프로 안에 들기 위해서 그 스펙을 갖춰야 되고, 그 스펙에 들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수고와 노력을 요구하는 것이 오늘날의 세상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수고하고 또는 그렇게 스펙을 쌓았다고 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평안이나 또는 안식이 보장되는 것도 아니지만은 우리는 그나마도 그것을 얻기 위해서 분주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참으로 얼마나 억울한 인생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축복으로 생명을 주셨는데 우리는 이 인생을 늘 고달픈 인생으로 만들어간다, 만들어감으로 우리는 뭔가 좀 잘못되고 있지 않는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날의 유다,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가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이 되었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붙잡혀가고 수치와 또는 어떤 고통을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구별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그렇게 이주하셨습니다. 이주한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징계 차원에서 앗수르라는 인간 막대를 사용하셨고 또 바벨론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막대기로 사용한 그러한 존재들조차도 다시 그들은 바사에 의해서 멸망하게 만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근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기 위해서 그 주변 나라들을 다 사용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축복을 약속하셨으면 분명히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왜 우리에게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시려고 작정하시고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는데 왜 우리는 그러한 고난을 자초하고 있는가? 우리는 그 고난을 겪고 나서 그 고난 속에서 영원히 헤어나지 못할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분명히 찬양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징계받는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그 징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돌이켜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사 장을 보면은 오 절부터 칠 절을 좀 길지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갈대아 땅에 포로로 붙잡혀 가게 하셨지만은 그들을 그곳에서 진멸하시거나 그들의 백성으로 또는 혼혈민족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를 지켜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지켜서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온전하게 보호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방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백성에 동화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나라가 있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항상 하나님의 뜻 안에 불러 모으시고 우리는 그것을 외형적으로 눈에 보여지는 어떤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영역 안으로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결코 심어 어, 뽑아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늘 지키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됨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게 하셔서 결국, 결국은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게 하셔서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일 뿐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을 보면은 음, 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경쟁사회 속에서 고단한 삶을 산다고 해서 인생이 고단한 것이고 인생은 험악한 것이고 인생은 고달프다, 그렇게 넋두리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영역을 벗어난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도록 우리에게 기회도 제공하시지만은 돌아오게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잘 돌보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노래를 하나님 앞에 이 노래를 부르리라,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리라. 무슨 노래를 하고 무슨 찬양을 하는 것입니까? 분명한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냥 흘러가는 유행가처럼 그냥 잃어버린 실연당한 사람들의 그 잃어버린 사랑을 넋두리처럼 노래하거나 또는 추억을 되씹으면서 현실의 그 고단함을 우리가 위로받기 위해서 지난날의 과거를 노래하는 그러한 노래가 아니라 우리는 감사하는 찬양의 노래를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감사의 찬양을 하게 하는 그 근거가 무엇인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버리지도 않으시고 우리가 비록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징계를 통해서 결국은 다시 우리의 하나님됨을 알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축복을 누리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그 은혜 안으로 돌아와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노래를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고난 가운데서 건지시는 그 구원이라는 것은 어떤 고난도 빼앗아 갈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성벽 또는 성곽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를 에워싸서 우리는 하나님의 평안으로 인도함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의로운 나라는 것은 의로운 백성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신의, 하나님을 의, 어, 신뢰하고 의지하는 백성들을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의로운 나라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언약을 세우셨고 그 언약을, 언약을 다시 재차 또 다윗을 통해서 확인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확인하셨고 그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약속을 지키고 신뢰하는 자들, 그러한 자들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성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지키고 믿는 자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 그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그 스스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보여질 그러한 존재는 아닙니다. 디도서 삼 장 오 절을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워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로운 자로 택하셨다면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이나 나나 뭐 비슷한 존재일 것입니다. 하나님만큼 우리가 의롭다면 하나님이 굳이 나서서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실 이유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행위로는 도저히 그렇게 나서서 할 수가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그의 긍휼하심으로 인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 용서를 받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정말 나는 연약하고 부끄러운 존재이지만은 하나님께서 나를 용납하시고 사랑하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내 형편은 지금 보시기에는 내가 형편없는 존재이고 부끄럽지만은 내 마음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내게 기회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내가 부르짖으면 내가 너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스스로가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변화되기를 도와주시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부르느니라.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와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면 하나님의 그 축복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예비하신 것을 우리는 능히 그것을 상속받아서 누릴 수 있는 권리, 그런 특권을 가진 것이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근거가 분명하게 우리에게 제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고, 지금 어떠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삼 절부터 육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걸이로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게 지키시리니, 하나님에 대한 그 강한 신뢰감, 하나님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사실 우리의 믿음이 많이 흔들리고 때로는 하나님이 과연 계실까 우리는 의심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짓말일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수도 없이 많은 생각들이 오가면서 과연 지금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계시나, 하나님이 이 상황 속에 함께 계시며 내 상황을 아신다면은 나를 어떻게 해, 해 주셔야 되는데 이것이 하나님 보기에 합당한가? 하나님은 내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내가 이렇게 부르짖어 외치는데 응답하지 않으시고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과연 어떻게 생각하시고 나를 이렇게 놓아두시고 계실까? 우리는 많이 낙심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결국 포기하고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세상으로 돌아갈 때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한을 맺혀서 그 맺힌 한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돌아서서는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거나 침을 뱉는 것이 하나님을 결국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해서 그것을 표현합니다. 왜 그들이 돌아서서 손가락질하고 또 침을 뱉고 판단하는가? 하나님에 대한 그런 열망과 기대심리에 대한 어떤 반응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낙심하고 좌절한 것도 사실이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무언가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손가락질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냥, 그냥 그들은 그의 발걸음을 부지런히 그의 앞길을 달려갈 뿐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살아계신 것을 우리 마음속에 심어 넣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어렴풋이 알지만은 경험하지, 경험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늘 우리 마음속에 불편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께 심지가 견고한 자를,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자들, 이러한 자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한 자들, 강하게 하나님을 신뢰한 자들에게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 평강이라는 의미는 내면적인 어떤 마음의 평안도 말하지만은 우리 삶 속의 주위의 그 환경으로 인한 그 안정, 안전이라는 것이 함께 포함되는 그러한 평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을 자도 편하게 잘 수가 있고 또 외출을 해도 편하게 할 수 있고 내 마음속에 모든 평안이 있고 환경에 평안이 있기 때문에 안전이 있기 때문에 내 모든 삶이 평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평강하고 평강하게 지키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실망시키지 않으시려고 우리에게 그 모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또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평강을 주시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죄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과 축복을 누리게 하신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으로 인해서 우리는 평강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평안, 우리에게 주시는 이 평안이라는 것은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신으로 느껴지고 또는 생각으로 느껴지되 일시적으로 왔다가 사라질까봐 늘 두려워하는 그러한 불안한 평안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이라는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연예인들이 많은 삶을 살면서도 참 그 정신세계는 얼마나 고단한가, 우리는 그 내면 세계를 우리는 뭐 겉에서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탑에 오르는 탤런트나 그런 뭐 스타들이 그 삶을 보면은 뭐 운동선수들도 마찬가지겠죠. 그 나이가 들어서 은퇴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이라면 할 수 없지만은 이 연예계에 있어서는 어떤 탑을 달리게 되면은 그 다음에 제이인자가 될까봐, 또 주연급만 하다가 또 조연이 될까봐, 그것이 얼마나 두려운지, 그것이 너무나 두려워서 감당할 수 없어서 스스로 생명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담대하게 우리 차인표, 차인표 탤런트 같은 경우는 집사님입니까? 차인표 집사님입니까?
늘 주연 가운데서 주연을 고집하기 위해서 늘 마음이 불안했는데 어느 순간에 왜 내가 조연을 하면 안 될까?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마음이 편해지고 조연도 하고 뭐 가끔은 들러리로 서기도 하고 그렇게 마음의 평안을 회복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사는 삶은 늘 그 불안한 삶, 우리가 그것을 지키려고 몸부림쳐야 되는 그러한 삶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만족할 수 있는 그러한 기쁨을 우리에게 늘 허락하심으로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흔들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니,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과 평강을 우리가 깨닫고 또 우리 마음속에서 그것이 유지되어서 우리의 삶을 지켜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지가 견고한 자들에게 이러한 평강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평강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영원히 편안하기 위해서는, 평안하기 위해서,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로다. 세상 가운데서 그 막강한 권력을 과시하던 그러한 세력들이 결과적으로는 그러한 높은 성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솟은 성과 또 높은 데에 거주하는 사람들, 그 권력자들이나 높은 성이나 이런 솟은 성들, 그 권위를 자랑하고 막강한 힘을 자랑하던 그러한 세력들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모두가 다 진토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애굽이라는 세력도 진토가 되었고, 또 앗수르라는 나라도 그렇고 바벨론이라는 나라도 그렇고 그 바사 제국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민족을 건드렸던 민족들은 모두가 다 진토가 되어버려서 결국은 하나님의 민족들의 발에 밟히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가장 빈궁한 자리에 있다고 생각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세상의 모든 권력 위에 우리를 높이 세우셔서 그들을 도리어 부끄럽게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은 결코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만 두렵고 떨림으로 섬겨야 되는 것은 만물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명까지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굴복하고 세상의 눈치를 보면서 세상과 타협하면서 우리는 그러한 연약한 모습으로 이 땅에 살아갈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존귀한 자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이러한 권세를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 어떠한 삶 속에 계십니까? 환경이 어떠합니까? 내가 불편합니까? 육신적으로 피곤합니까? 정신적으로 우리는 혼란 속에 있습니까? 내 갈 길을 알지 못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어 찾고 찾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칠 절을 같이 읽어보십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라. 로마서 삼 장 십 절을 보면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거룩하신 분 하나님 한 분 외에 거룩한 분이 없는 것과 같이 의인도 역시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이 땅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존재가 없었으면 의인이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재의 모습을 보면은 아무리 크리스찬이라고 말할지라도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당신은 진정한 크리스찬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받는다면은 Sure, 당연하죠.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분은 정말 우리가 존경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참 의롭게 살고자 하고 또 이 땅에서 죄, 없, 죄 짓지 않고 살려고 많이 노력을 하지만은 생각지도 않게 우리의 생각을 스쳐가면서 우리에게 어려운 마음을 주거나 또는 또 좋지 않은 생각을 갖게 하거나 또는 마음속에 누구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우리는 마음속에 범죄하지 않은 순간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의로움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은 비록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만 늘 하나님 앞에 정직하기를 늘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내가 나 마음속에 누구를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일을 성취하지, 성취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내 마음속에 불평이 있었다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내 의지를 앞세워 달려갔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다 고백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조그마한 죄의 흔적이라도 남겨두지 않고 내 마음속에 어떤 상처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내고 누구에게 상처를 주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듯이 우리는 그들 앞에 가서 그들의 발을 씻어주고 마음의 상처를 쓰다듬어 주면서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조금도 부끄러움이 없어야 됩니다. 교회에 나올 때는 많은 무거운 짐과 복잡한 생각을 가지고 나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순간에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구원을 요청하며 내 마음속에 어떤 기쁨이 회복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우리는 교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우리의 가는 길은 늘 올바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뭐 숨김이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우리의 길을 평탄하게 하신다는 것은 정직하기 때문에 우리의 길이 이미 예비된 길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늘 구불구불하게 이미 만들어 놓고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고 때로는 우리가 시험 들게 하고 그러한 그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평탄하게 직선으로 다 만들어 놓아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비뚤어지지 않았다면 우리는 그 길을 꼭 곧바로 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운전 경험을 다 해보셨을 것입니다. 길을 달려가다가 타이어의 한쪽에 바람이 빠졌나 안 빠졌나 보기 위해서는 잠시 핸들을 잠깐 놔보면은 바람이 빠지면은 그쪽으로 핸들이 자동적으로 차가 이게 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양쪽 타이어의 바람이 다, 어, 균형을 잡고 바란스가 딱 맞으면은 핸들을 놓아도 길을 똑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생각이 조금이라도 세상적으로 기울어져 있거나 또는 잘못된 생각이 있으면은 정직한 길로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의인은 정직함으로 인하여 정직한 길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길은 평탄하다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어, 예레미야서 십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나이다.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갈 길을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셨고 우리의 길을 다 평탄하게 예비해 두셨으므로 우리가 걸을 때에 우리의 의지대로 걸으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죄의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걸음을 지도하는 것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의롭기를 힘써서 하나님 앞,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할 때 우리의 모든 길은 다 평탄한 대로가 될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과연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요 나의 피난처시로다 우리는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러한 노래가 끊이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